그런지 정말 더욱더 여러분들을 보니까 힘이 더 나는 것 같고 되게 더 파이팅해서 어, 무대에 임한 것 같은데 어떠셨어요? 많이 많이 힘들어 보였어요? 지금은 많이 안 힘들어 보여요? 그래도 그 중에 꼽자면 누가 제일 힘들어 보여요?
여러분 아니에요. 저보다 사실 요즘 혁이가 체력이 더 안 좋은 것 같은데 아닌가?
저요?
진짠데?
아니래요, 아니래요.
아, 뭔가 좋아진 것 같기도 하고.
네. 아무튼 반갑습니다, 여러분. 네. 아니, 이번 Continuum 활동을 하면서 굉장히 여러분들 얼굴을 자주 볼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하고요. 네, 보면 볼수록 또 계속 보고 싶어지네요, 그렇죠? 네! 우리 이 층도 한번 인사할까요? 안녕하세요. 어? 이 층에 사람이 더 많은가 본데? 밥 먹었어요? 아니요. 아, 그렇군요.
네, 저희가 어떻게 보면 앨범 준비부터 또 활동에 콘서트 준비까지 정말 쉬지 않고 이 순간만을 위해 계속 달려왔잖아요.
그쵸? 맞습니다.
근데 또 이렇게 우리 별빛들을 보니까 굉장히 달려온 것에 대한 약간 보람도 있는 것 같고 굉장히 고생한 만큼 또 어, 너무너무 행복한 순간이 그만큼 만들어지는 것 같은데
그쵸?
네.
어떻게 형들은 지금 기분이 어떠세요?
거의 할 말을 다 하고 이제
네.
더 이상 무슨 말을
잘 넘기네. 네. 일단 어, 이 자리를 위해서 어, 여태까지 달려온 것 같고 아까 진짜 애기들 보자마자 바로 힘이 나가지고 네. 흥분했어요. 약간 좀 싹 하고 하려고 그랬는데 안 돼. 팍. 맞습니다.
저희가 빅스 콘서트 라이브 판타지아가 몇 년 만인지 아세요? 자신이 없네요, 되게.
네, 맞습니다. 저희가 어, 사 년 만에 이렇게 콘서트를 했는데 이천십사 년부터 어, 저희가 단독 콘서트를 쭉 진행했는데요. 우리 애기들 혹시 첫 번째 콘서트 타이틀이 뭔지 기억나요? 오, 맞습니다. 핵사인을 시작으로 또 유토피아, 엘리시움, 백일목, 로스트 판타지아, 그리고 Parallel을 지나서 오늘 이렇게 Continuum으로 찾아뵙게 되었습니다.
그렇습니다.
그리고 이번 콘서트 타이틀이 저희 빅스 다섯 번째 미니 앨범 타이틀과 또 이름이 같잖아요.
네. 그쵸.
네, 맞습니다. 이번 앨범을 통해서 어떻게 보면 앞으로도 이제 빅스와 별빛들이 함께할 정말 무한한 세상, 어, 영원할 여정을 한번 담아보려고 좀 이렇게 저희가 준비를 해보았는데 오늘 콘서트에서도 마찬가지로 같은 얘기를 좀 하고 싶어요.
네.
네, 우리 빅스와 별빛들은 언제나 영원히 함께라는 사실.
Together.
Yes.
Yeah.
꼭 이렇게 얼굴 뵙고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.
<laughs>
얼굴 뵙고.
왜 웃으시죠?
저희, 저희, 저희 T가 있는데요.
네.
저희 집 안에 T 아이는 굉장히 T라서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. 네. 네, 사실 제가 빅스로서 저희가 가장 자랑스러워하는 건 이렇게 십이 년 동안을 별빛과 함께 하면서 이렇게 견고한 우리만의 시간을 만들었다는, 그리고 우리만의 세상을 만들었다는 게 굉장히 저희에게는 있어서 소중하고 뜻깊은 일인 것 같습니다.
네, 이렇게 빅스라는 뚜렷한 또 발자국을 남긴 것 같아서 어, 그게 다 우리 애기들 덕분이잖아요. 그쵸? 맞습니다. 오늘 좀 피곤한가?
아니, 뭐 우리도 우리지만 우리 별빛들도 아마 적응 시간이 좀 필요할 수 있어요.
사 년 만이야, 사 년 만.
사 년 만이라서.
좀 필요할 수 있으니까 서로 양해 좀 해주시고.
맞습니다. 그러면 조금만 기다린다. 오케이?
그래도 뭐 이번 앨범도 그렇고 공연을 하면서도 그렇고 굉장히 어 역시 빅스가 빅스스럽다, 빅스답다라는 얘기를 좀 많이 들었는데 그런 소리를 또 들을 수 있는 그런 수식어가 붙을 수 있는 이유 중에 하나는 아무래도 빅스 옆에 또 우리 별빛분들이 있어서 가능했지 않았나.
음. 네.
사실 정말 남일 같았으면은 진작에 때려칠 뻔한 일이 많거든요. <laughs> 그렇죠?
오늘 몇 번 있었어요?
요즘은 없어요.
아, 요즘 없어요?
요즘은 저를 무해 상태로 만들었어요.
아, 무해 상태로 만들어. 맞아, 맞아. 혁이가 요즘 과도하게, 예, 이건 또 뒤에 얘기하고.
네.
네, 그래서 빅스의 세상을 만든 요소에 대해서 하나하나씩 얘기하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. 좋습니다.
그럴 거면은 켄 형한테 대본 좀 외우라고 잔소리를 왜 하시는 거예요?
아니, 웃, 웃자고 하는 거죠.
오케이.
음, 네, 그래서 네, 우리들의 추억을 또 회상하고 또 우리들이 만들어갈 이야기들을 오늘 또 만들어봤으면 합니다.
오케이. 맞아요. 사실 또 빅스의 세상을 만든 첫 번째 요소는 어, 이미 공개가 됐는데 우리 애기들 오늘의 오프닝 곡이 뭐였죠? 정답입니다. <laughs> 왜 이렇게 부끄럽지?
어, 지금 살짝 낯가려.
어?
아, 왜냐면 지금 안 받아줘서.
살짝 낯.
약간 아, 아 근데 아 근데 기다려주기로 했으니까 어. 자, 오케이. 어, 판타지가 우리 빅스의 세상을 만든 첫 번째 요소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좋아, 좋아.
만족하세요, 켄 씨?
좋아요.
만족하면 그만하시고 안 하시면 더 하세요.
에? 뭘요?
만족 안 하시면 한 번 더 하세요.
아니야, 만족해요, 저. 네. 또, 저, 또 크겠지, 또.
네, 또 지금까지 저희가 보여드린 어떻게 보면 판타지는 현실에서 벗어난 꿈이기도 하고 또 항상 뭐 저희가 추구하는 것도 그렇고 우리 팬분들이 원하는 이상향을 표현한 노래도 굉장히 많았던 것 같아요.
그쵸.
그렇죠. 아무래도 가수가 판타지를 만들고 팬분들이 공감해 주지 못하면 그게 가장 슬픈 일이지 않을까 싶은데 음. 저희 스타라이트는 언제나 공감을 너무 잘하잖아요. 네. 언제쯤 사랑 컨셉을 할까? <laughs> 그렇죠?
맞아요. 근데 진짜 뭐 에스엔에스나 등등 이렇게 보내주시는 글 보면은 진짜 더 푹 빠져가지고 우리 애기들이. 예, 그래서 빅스의 판타지는 어, 별빛이 우리 애기들이 완성했다 이런 말을 하고 싶었습니다. 그쵸? 자, 그러면 이쯤에서 또 판타지한 무대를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. 오프닝에서 들려드린 어, 사슬에 이어서 또 한 번의 사랑의 노예가 되어보도록 할까요? Hard Enough.